포악탄 아데산야의 아빠 등으로 불리는 알렉스 페레이라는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 칠일 브라질 상파울로에서 태어났다. 막노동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아버지 밑에서 자란 페레이라는 굉장히 험한 빈민가에 살며 딱 봐도 주먹 좀 쓰게 생겼기에 자연스레 또래에 막 나가는 친구들과 친해졌다고 하는데, 열두 살쯤에 공부로는 답이 없다는 걸 느끼고 동네 형들이 일하며 돈을 벌고 있던 타이어 정비 일을 시작한 페레이라는 거기에 있던 직원 대부분이 일하는 도중 물 대신 싸구려 럼주를 마셨고, 그렇게 페레이라 또한 럼주를 따라 마시다 어느 순간부터는 럼맥 황금 비율로 말아 마시며 술을 안 주면 일을 안 하는 지경에까지 갔다고 하는데, 그렇게 한국 나이 스물세 살이 되었을 때 알코올 중독으로 인생 날아가고 있음을 느낀 페레이라는 인생 열심히 사는 느낌 좀 내려고 운동을 해야겠다고 결심. 어릴 때부터 주먹 하나는 뒤지게 딱딱해 주먹 한번 휘둘렀다 하면 그날은 강냉이 파티를 했던 페레이라는 킥복싱 체육관을 갔고 미친 재능으로 일 년 만에 십삼 승 일 패로 아마추어 동네 딸이들은 다 박살내며 삼 년이 지났을 때 프로 데뷔, 몇 번의 지역대회 우승을 한 뒤 프로 경력 이 년 만에 넘버원 입식 단체 글로리에 진출, 전 세계를 돌며 경기를 뛰어 중간에 현 ufc 미들급 무패 챔피언 이스라엘 아데산야도 두 번이나 이기며 이천십칠 년 미들급 챔피언이 되었고 오 차 방어전 이후 라이트 헤비급 월장까지의 챔피언이 되며 글로리 역사상 최초로 동시 두 체급 챔피언이 되었다고 한다. 이천십육 년 당시 이십사 승 이 패로 타 단체에서 절정의 킥복싱 커리어를 달리던 아데산야는 글로리 데뷔전을 중국에서 페레이라와 경기를 했는데, 이 경기 데뷔전 인터뷰에선 저는 중국인입니다.
中国心， 我是中国人。
저의 상대는 굉장히 강하고 대단한 선수입니다. 라고 인터뷰했지만 페레이라에게 일 차전 만장일치 판정패를 한 이후 일 년 뒤 이 차전이 잡혔을 때는 화려한 타격으로 중국에서 상당한 인기와 직전 경기 타이틀전까지 치러 머리가 커질 대로 커진 아데산야기에 굉장히 띠껍고 거만해져 이 차전은 브라질에서 경기가 열렸기에 걔 나와바리에서 후딱 조지고 그지 동네 빨리 탈출해야지 라고 했다고 하는데, 이에 빡친 페레이라는 진심 모드가 발동해 중간에 한번 질 뻔하기도 했지만 기가 막힌 레프트 훅이 들어가며 현재까지도 유일한 케이오 패배를 안기며 승리했고, 케이오를 시킨 직후 화를 못 참고 조롱했지만 이후 다시 다가가 사과의 글러브 터치를 했다고 한다. 알코올 중독 엠생 탈출을 위해 운동을 시작한 당시 술을 끊기로 마음먹고 처음 한 달간은 술을 아예 먹지 않았다고 하는데, 하지만 도저히 참지 못하고 다시 술을 마셨고 이후 두 번째는 두 달, 세 번째는 여섯 달, 그렇게 네 번째 시도만에 완전히 술을 끊을 수 있게 됐다고 하는데, 이 시기가 처음으로 브라질 지역 프로대회에서 우승 이후 이 스포츠로 밑바닥 인생 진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확신이 든 시기로 그 계획에 방해가 되는 술을 완전히 끊었다고 하며 그 뒤로 다시 예전의 암울한 인생으로 돌아갈까봐 현재까지도 술을 단 한 방울도 마시지 않는다고 한다. 그렇게 미들급 오 차 방어 두 체급 챔피언까지 하며 글로리에서 승승장구하던 페레이라는 본인이 입식 격투기에서 두 번이나 이겼던 아데산야가 ufc 가더니 타격의 신이라는 소리 들으면서 왕노릇하는 걸 보며 본인도 언젠가는 유에프씨를 꼭 가야겠다고 생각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아데산야와의 일 차전 경기 직전 두 경기가 엠엠에이 경기였다고 하며 데뷔전에선 그라운드에서 발리며 패배했지만 그 다음 경기부터는 넘사벽 타격으로 이 승 일 패의 상태에서 유에프씨에 입성할 기회가 있었지만 글로리와의 계약상 문제로 유에프씨에 가지 못했다고 한다.
이후 이천이십 년 사 년 만에 치른 엠엠에이 경기에서 상대는 훅을 맞고 기절해 오 분 동안 못 깨어났다고 하며 이천이십일 년 드디어 유에프씨에 진출하게 되는데 데뷔전에서 개쩌는 flying knee kick으로 승리, 두 번째 경기도 승리, 경기 직후 곧바로 다음 경기를 요청했지만 갓 데뷔한 얼랭치고 너무나 강력한 아데산야의 압박에 밑에서부터 열다섯 명이나 제안을 거절했다고 하며 미들급의 사이코패스 랭킹 사 위 스트릭랜드가 원래 코스타랑 하려 했는데 근데 걔는 너무 족밥이고 쟤는 좀 세 보이네 라며 경기를 받아줘 얼랭이지만 랭킹 사 위와 경기를 치를 예정이라고 한다. 페레이라의 링네임인 포아타는 어릴 때부터 불리던 별명으로 포는 손을 뜻하며 아타는 돌, 한국말로 돌주먹이라는 뜻으로 진짜로 남들보다 주먹이 유독 딱딱하다고 하며 아데산야의 유일한 케이오, 오 분 수면 마취 펀치 등 거의 대부분의 펀치 케이오는 저 왼손 돌주먹에서 나온다고 한다. 실제로 왼손 등에 조약돌들이 모여있는 타투가 있다고 한다. 아버지의 ufc 데뷔전을 보던 아들 아데산야는 아버지 페레이라가 잘 되길 바란다고 했으며 내가 맞아봐서 아는데 우리 아버지는 knee kick이 좋아, knee kick으로 이길 듯 라며 경기 중간 여유로운 척도 하고 그때는 내가 어렸지만 지금은 달라 라고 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다고 한다. 현재 페레이라는 얼마 전 프로하츠카와 이천이십이 년 올해 경기급 명경기를 치른 태영감 테세이라가 관장으로 있는 테세이라짐에서 훈련하고 있는데 테세이라는 얘 아데산야 무조건 이기고 타격은 ufc 역대 최고다. 주먹이 존내 쌤, 유전자가 사기야 라고 했으며 페레이라의 여동생 또한 프로격투기 선수로 현재 글로리에서 뛰고 있다고 한다. 어릴 때부터 몸 쓰는 일만 하며 꿈도 희망도 없이 술만 먹고 살다 본인의 꿈을 위해 수년간 이어져 오던 알코올 중독도 끊어내며 현재는 극강의 ufc 무패 챔피언의 유일한 상대라는 소리를 듣는 새로운 미들급의 타격의 신 알렉스 페레이라. 삼십 대 중반의 늦은 나이에 유에프씨에 데뷔해 격투기 팬으로서 조금은 아쉬운 생각이 들지만 타격만큼은 여전히 상대를 찾을 수가 없는 기량을 가지고 있기에 앞으로는 챔피언 타이틀전까지 치르며 미들급의 새로운 간판급 선수로 훌륭한 모습 보여주며 오래오래 활동했으면 좋겠다.